그나무타임 조직신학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오늘 이 시간에는 삼위일체 하나님 성부 성자 성령 위격의 구별에 대해서 계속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우리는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해 공부하고 있습니다. 그 정의는 하나님은 본질상 하나이면서 위격상 세 분이시다라는 것이었죠. 하나 안의 셋이신 삼위일체 하나님, 성부, 성자, 성령의 위격 간의 관계를 계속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사람을 생각해 보죠. 인성이라고 할 때 몸과 영혼을 말합니다. 사람이라면 누구나 인성에 있어 차이는 전혀 없습니다. 모두가 인성에 있어서는 하나입니다. 생긴 모습은 달라도 몸과 영혼을 구성하는 건 다 같잖아요. 만약 몸과 영혼이라는 인성에 있어 조금의 차이라도 있다면 그건 사람이 아니죠. 원숭이가 아무리 구십구 점 구구구 퍼센트 사람을 닮았다고 할지라도 사람이 될 수 없는 이유와 같습니다. 비근한 예로 저와 친한 친구들이 모였다고 해보죠. 일곱 명이 모였지만 인성에 있어서는 차이가 없는 하나임에도 불구하고 여기 한 사람이 있다라고 말하지 않고 일곱 사람이 있다고 말합니다. 나는 너와 달라라고 말할 수 있는 이 일곱 사람을 구분 지어주는 것이 무엇일까요? 그것이 우리 각자의 인격성입니다. 영어로는 아이덴티티입니다. 내가 나는 나다라는 이 나라는 인격성이 나의 인성과 맞물려 나라는 아이덴티티를 구성하고 있는 겁니다. 이 인격성이 나의 영혼과 몸을 통하여 나라는 인격의 여러 성격들을 나타내주고 있는 것이죠. 우리 모두가 인간으로서 다 같은 인성을 가지고 있으나 이 인격의 구별이 있어서 나는 나고 너는 너다 라는 각자 다른 사람으로 존재하는 겁니다. 그럼 하나님은요? 삼위일체의 정의가 하나님은 본질상 하나이면서 위격상 세 분이시다 라고 했잖아요. 하나님은 본질상, 즉 하나님의 본질인 신성이 하나이지만 삼위의 위격에도 아버지라는, 아들이라는, 성령이라는 차이가 있어서 구별이 되어지는 겁니다. 그렇지만 우리 인간과 다른 건 우리는 구분이 되어지지만 하나님은 위격상 구별이 되어지는 겁니다.
사람은 구분되어지고 삼위일체 하나님은 구별이 되어진다고요?
구분이라는 건 divide, 다시 말해 나눠질 수 있는 걸 말합니다. 즉 떨어져 나가 나누어지는 것을 뜻하는 것이죠. 잘 생각해 보세요. 무엇인가를 그린다는 건 제한된 형태를 그리는 것으로 선으로 경계를 긋는 작업이잖아요. 무언가를 그리려면 결국 그 한계의 끝이 있어야 그려낼 수 있는 겁니다. 나라는 존재를 포함한 창조된 모든 만물은 다 모양이 있고 형태가 있습니다. 떨어져 나가 나뉘는 것이기에 선으로 한정 지을 수가 있다는 말입니다. 이건 오직 유한한 존재에게만 해당되는 것입니다. 그러면 하나님은 왜 그리거나 조각할 수가 없을까요? 무한한 존재이신 삼위 하나님에게는 구분이 되지 않습니다. 삼위 하나님이 다 무한하시기 때문입니다. 무한하다의 뜻은 시작과 끝을 한정 지을 수 없다는 의미잖아요. 무한은 제한된 끝, 즉 경계를 그을 수 없다는 말입니다. 그것이 광대성, 무한성의 개념입니다. 따라서 성부, 성자, 성령, 위격으로만 구별될 뿐 신성, 즉 하나님의 본질로서는 무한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절대 구분이 되지 않는 겁니다.